또, 또 중동이라는 지역이 거리상으로는 대한민국과 거리가 꽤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어, 남일로 생각하면 안 되지만 남일로 생각하게 되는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네.
듣게 되는 게 가자지구라는 이름이거든요. 가자지구, 가자지구, 뭐 서안지구도 있지만 주로는 가자지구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음, 네. 지금 왜냐면 가자지구에서 지금 전쟁이 벌어지고 있으니까.
네네네. 그래서 거기에 대한 더 관심이 가게 되는 것 같은데 그 서안지구는 가보셨다고 했잖아요.
예. 네. 서안지구 안에는 못 들어가고 옆에 이제 장벽을 봤다는 거죠.
네네. 아, 그때 보셨던 장벽이.
그렇죠, 그렇죠.
가자지구는 가보셨나요?
못 가봤습니다. 서안지구는 예루살렘이랑 아주 가까워요, 그래도.
네.
근데 가자지구는 거의 그 이집트, 이집트 국경, 그리고 거기 이제 바다, 지, 예, 지, 지중해 그 바다, 거기 아주 끝에 있기 때문에 가자지구는 사실, 그리고 거기 근처에 아마 저 같은 외국인들은 아마 못 가게 돼 있어요.
네. 이스라엘. 음,
또 위험하니까. 그래서 그렇게 가는 걸 아마 중간에 그 막는 경우가 꽤 있어요.
음, 음. 어떤 곳인가요, 가자지구는?
서안지구는 저도 이제 이스라엘 서안지구 갔을 때 그때 정말 물어봤어요.
네.
서안지구보다 더 심각한 게 가자지구다라는 얘기를 해주니까, 아니 여기 봐도 진짜 심각한데 그러면 여기보다 더 심각한 게 있냐 물어보니까 서안지구는 그나마 상대적으로 천국이다.
네네네. 음, 천국이다.
예, 상대적으로.
상대적으로.
예. 예를 들어서 서안지구에 있는 팔레스타인이 이스라엘 지역에 일을 하러 갈 거 아니에요?
음,
그럼 일을 하러 갈 때 중간에 검문을, 검문소를 지나쳐야 되거든요.
음.
그러면은 예를 들어 서안지구는 한 삼십 분이면 그냥 통과할 수 있다. 뭐 신원을 보고 뭐, 뭐 우리 표현으로 하면 주민등록증 보고, 그리고 뭐 이렇게 또 이렇게 몸 수색하고 이런 과정을 거친단 말이에요.
네네. 네. 네. 네네.
사실 두 시간 넘게 걸려요.
아, 그 벽을 하나 넘어가는데,
훨씬 더 그 검색이 더 강하고, 그리고 시간이 더 걸리고, 그리고 그만큼 삼엄한 경비가 되고 있는 곳이죠.
음, 음,
그러니까 팔레스타인 전체의 일 인당 지디피를 보면은 들쑥날쑥 하긴 하지만 평상시에 보면은 한 삼천 달러 정도 해요.
음,
삼천 달러.
삼천 달러.
일 인당 지디피가. 그러니까 삼천 달러라고 한다면은 어느랑 어디랑 비슷하면은 한 이집트랑 비슷해요.
네. 어, 네네.
이집트. 그러니까 아주 낮지는 않아요.
네.
낮지는 않은데, 근데 그게 서안이 높고 가자지구는 아주 낮아.
아, 가자지구는 낮고,
그게 평균값이 삼천 달러라고 하는 거죠.
아,
그러면 가자지구의 사람들은 그러면 이백오십만 명 정도가 있는데 뭐 먹고 사냐?
네네. 네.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 있잖아요.
네, 이백오십만 명이면 적은 수,
음. 그러니까 여기 가자지구는 농사를 지으긴 하지만 우리처럼 뭐 벼농사 뭐 이런 농사 짓는 게 아니고 그 특수한 작물, 올리브나 뭐 대추 그 자두, 아, 어, 대추 같은 거, 어, 그런 거 몇 개밖에 자라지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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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추. 네. 아,
그러니까 그 농사는 그렇게 되고, 이렇게 어떤 분쟁이 있지 않을 때 그 가자지구 안에 있는 팔레스타인들이 이스라엘 쪽으로 넘어와서 공장에서 일을 하고 다시 돌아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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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게 해가지고 돈을 버는데 가, 나갈 때 두 시간, 들어올 때 두 시간, 아니 교통 시간이 아니라 검색 시간이.
네네. 음, 들어올 때 두 시간. 어, 어.
그러니까 새벽 세 시에 일어나가지고 나가야 되고, 네, 집에 들어오면은 뭐 밤 열 시고.
와, 진짜 힘들겠다. 네. 제가 지금 출퇴근을 한 시간 반씩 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네. 그것보다 훨씬 심하네요.
아, 그렇죠. 근데 뭐 검색 검문을 받진 않잖아요.
네. 네.
검색은 이걸 뛰어넘는 이유가 뭐냐면 상황이 안 좋아질 수 있잖아요.
네네.
로켓포가 만약 발사를 했어.
음,
그럼 어떻게 할까요? 못 나가게 하는 거예요.
어, 이스라엘 들어오는데.
그날은 못 나가. 그리고 약간의 의심되는 부분이 있어.
네.
뭐가 발견이 됐어.
음, 음,
그러면 검문 검색이 세 시간, 네 시간 언제 끝날지 모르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회사에 출근할 때 만약에 아홉 시에 출근해야 되잖아요.
네네.
근데 만약에 회사에 대표님 계시면 어느 날은 열 시에 출근했다가 어느 날은 오후 한 시에 출근했어요.
음, 음,
근데 핑계는 댈 수 있죠. 어, 검문 검색 때문에 그랬어요.
음.
대표님이 이해해 주시겠어요? 잘 안 해주죠.
이해를 못, 네네.
그러니까 그런 모든 실생활에 있어서의 계속 그 어려움을 갖게 돼요.
음, 어, 근데 그 이백오십만 명이 다 이스라엘로 일을 나가는 건 또 아닌 거잖아요.
예. 그건 아니죠. 그런 건 아니죠.
네, 네네, 네,
뭐 어린이도 있고 여성도 있고. 근데 주로 그, 이, 그 가자지구 안에 산업시설이 거의 없습니다.
네. 아,
어느 정도 없냐면은 물과 전기도 그 안에서는 발생하지 않아요.
어, 발전소도
예. 그러니까 다 어디서 오냐? 이스라엘 통해서 오는 거예요.
이스라엘에서. 어, 이스라엘이 그러면 끊어버리면은 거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현재 끊어 있는 상황이죠.
어,
지금 현재. 그러니까 지금 물이, 지금 식수가 어제인가요? 한 하루 이틀밖에 안 남았다고 하고.
어,
통로, 왜 이스라엘이 그걸 끝냐면은 그 통로를 통해서 무기들이 다 들어간 거 아니냐라고 의심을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너희들이 잘못했으니까 우리가 제재를 하겠다 해서 끊어버리는 거거든요.
음. 아니, 이집트하고도 맞닿아 있지 않나요? 그,
이집트가 잘 사는 나라냐, 못 사는 나라냐.
음, 네.
이집트 못 사는 나라거든요. 뭐 물론 인도적인 입장에서 국제사회에서 제공하는 그런 물품들이 그걸 통해서, 통해서 들어갈 수 있지만은 이스라엘이 그렇게 무슨 뭐 이렇게 여유가 있어가지고 팔레스타인을 지원해 줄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 예, 그렇죠.
음,
그래서 가자 지구 안에는 어떠한 뭐 공장이나 뭐 월급을 받고 살 수 있는 그런 산업시설도 없고 어떤 식량을 생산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마땅치 않고 올리브만 먹고 살 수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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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상당히 그런 입장인데도 불구하고 들어가고 나오기가 또 검문 검색이 아주 삼엄하고, 이번에 전쟁이 일어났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이 이스라엘 팔레스타인의 일 차 전쟁, 이, 삼, 사 차 전쟁을 통해서 이렇게 수십 년 동안 온 거예요.
네네. 음, 음,
그러니까 이거를 다른 많은 사람들은 감옥이다, 여기는.
음,
그러니까 좀 열려있는 감옥.
음,
이백오십만 명은 그런 어떤 감옥에 들어가 있는 죄수와 같은 그러한 삶을 살고 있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음. 음, 아, 참 먼 곳에 있는 이야기지만 이렇게 듣다 보면 참 마음이 힘들어지네요. 어, 저는 이스라엘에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사실 거기에 대한 그렇게 큰 공감을 잘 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안타까운 마음은 있거든요.
네. 음.
전쟁 상황을 뉴스를 통해 접하면서 아무래도 먼 곳의 이야기다 보니까 남일처럼 생각하게 되는 경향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데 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그 중동 지역에서의 전쟁이 한반도에는 또 어떠한 영향을 끼치게 될까요?
네. 네. 아, 엄청 큰 영향을 끼치죠.
음,
그러니까 뭐 많은 학자들은 전 세계의 평화가 두 가지 지역에서 좌우된다라고 얘기하거든요.
네.
하나가 한반도고 하나가 중동이라고 얘기를 하죠.
어, 그 중에 하나가 저희네요.
한반도, 그렇죠.
네.
한반도인 이유는 뭐냐면 우리 남북한이 뭐 잘나서도 있긴 하겠지만 한반도를 둘러싸 있는 나라가 미국, 중국, 일본, 러시아가 워낙 강대국이다 보니까 그리고 이 강대국들이 다 이해관계가 있어요.
네. 아, 다 강국이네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의 분쟁은 군사력과 경제력의 전 세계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네 개 나라가
음, 음, 아, 심지어 한국도 강한 나라잖아요.
우리나라도 강하죠.
네네.
네, 그러니까 그런 입장에서의 세계 평화를 저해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지역이 한반도. 그리고 좀 가까이는 또 중국과 대만이 있잖아요.
음, 네네.
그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엄청나게 중요한 곳이에요.
중국과 대만도 또 싸울 수도 있는 그런 지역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바로 중동이죠. 그러니까 중동은 어, 두 가지 이유라 저는 생각을 하는데, 첫 번째, 너무 난해한 문제예요.
음,
평화를 정착시키기가 각자 뭐 여러 생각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이 문제를 해결하기가 너무 어렵다.
음, 음, 어,
두 번째는 아직까지는 그 많은 에너지 자원이 중동에 있다. 우리가 언젠가는 물론 이제 전기차가 되고 언젠가는 또 뭐 재생에너지로 간다고 하지만 아직까지는 우리가 그러한 가스나 석유나 이런 부분들에 많이 의존하고 있잖아요.
음, 석유가, 네, 네네네. 그쵸. 거기서 거의 다 나온다고 들었어요.
예. 우리 자동차 그리고 우리 산업 시설에 있는 그런 어, 기계를 다 석유로, 예, 기름으로 돌리게 되는데
음, 아, 아, 주유비가 올라가게 되겠네요.
주유비 요즘 많이 올랐잖아요.
많이 올랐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올랐는데 좀 내려갈 만 할 때 또 올라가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런 일차적인 실생활에 그런 영향을 주고 아마 세계적인 경제가 더 어려워질 것이다.
네. 아, 일단,
예, 그러면 그것이 이제 우리에게 바로 피부에 느껴질 수가 있는 거죠.
아, 차 주유부터 좀 빨리 해야겠네요.
좀 넓게 생각을, 너무 자기만을 생각하지 마시고.
네. 아, 경제적인 <laughs> 관점에서 생각해 봤을 때, 아, 지금도 천팔백 원 휘발유 비싸더라고요.
예. <laughs> 예. 아, 그렇죠.
네.
예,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 또 우리에게 좀, 좀 멀게 느껴질 수 있지만은 저는 좀 더 중요할 수 있는 게, 미국이 지금 이 바이든 대통령이 갔잖아요.
네.
이 부분들에 중재하기 위해서.
예. 아, 중동 지역으로 갔나요?
그렇죠. 지금 현재 이스라엘 그 총리와 만나고 이 부분들을 협의하고 있고, 미국의 많은 전략 자산, 뭐 항공모함이나 이런 것들이 지금 많이 그 이쪽 지역으로 지금 급파되고 있지 않습니까?
어, 네. 음, 음,
근데 이 상황에서 만약에 우리 동북아시아, 남북한, 중국, 대만 이런 동북아시아에 또 갈등이 생기게 될 경우에는 어떻게 될 것인가?
음.
그러니까 이 부분도 우리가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그쪽에서 전쟁이 나고 있는 틈을 타서 이 한반도 지역에도 무언가 일어날 수 있다는 말씀이죠.
예. 그렇죠. 물론 우리가 그래도 다행인 거는 이제 주한미군이 있으니까 어, 전략적 억지력은 있긴 하지만, 지금 예를 들어서 미국은 이천십이 년도 오바마 대통령 이후로는 그 두 개의 전쟁이라고 하는 그 전략을 포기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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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구십 년대 탈냉전 시대, 구십 년대 들어와 가지고 전 세계에 전쟁이 크게 두 군데가 난다 하더라도 미국의 군사력이 막강하기 때문에 두 개의 전쟁도 수행할 수 있을 정도의 어, 군사를 운영했었단 말이에요.
음, 음,
미국이.
음. 세계의 경찰로서 역할을 했다는 거네요.
그렇죠. 두 개의 전쟁도 우리가 수행, 수행할 수 있다. 다 이길 수 있다.
네,
근데 이제 아프가니스탄 전쟁인가 이라크 전쟁을 경험하면서 야, 이게 돈이 너무 많이 든다.
네, 네. 음,
어, 미국이 도대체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 살아야지 왜 자꾸 경찰 행사를 해가지고 우리 경제력을 탕진하느냐, 낭비하냐, 이런 어, 미국 국민들의 여론이 비등해졌거든요.
음, 음. 아메리카 퍼스트.
예, 그렇죠.
네.
아메리카 퍼스트라고 해야죠.
아메리카 퍼스트.
예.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지금 미국의 군사력이 많이 좀 줄어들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두 개의 전쟁이 아니라 이제 한 개의 전쟁도 할까 말까예요.
음.
중동에 개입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때도 되게 놀랐었잖아요, 사람들이.
그렇죠. 우리나라 교민들도 어떤 그 긴급 작전 해가지고 겨우 어, 오게 했잖아요.
음, 네.
아프가니스탄에. 또 우리나라를 또 협력했던 아프가니스탄의 난민들도 우리가 함께 태우고 왔잖아요. 근데 그게 바로 이 년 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미국이 다 손 떼고 있단 말이죠.
음, 음,
근데 만약에 지금 이렇게 군사력과 여러 가지 그 힘이 약화되는 상황에서 그나마 지금 이 중동의 문제를 좀, 어, 완화시켜야 되니까 여기에 힘을 쓰리고 있는데, 만약에 북한과 중국이 현재 이 동북아시아에서 뭔가 또 갈등을 일으키게 됐을 경우에 미국이 여기에 그만큼 어, 힘을 발휘할 수 있을 것인가?
네. 음,
우리 대한민국의 안보에 있어서도 영향을 준다 라고 하는, 예, 주한미군이 있긴 있어서 다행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부분에 있어서는 어, 더 긴장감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예, 생각을 합니다.
음, 영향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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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렇군요.
네. 그리고 나아가서 이제 저는 우리는 이제 그 통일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 북한 주민들이 너무 안타깝다.
네, 네. 네.
북한 주민들에 대한 인권 같은 우리가 인간으로서 꼭 우리 민족으로서만이 아니라 인간 대 인간으로서의 우리가 인권을 생각을 하잖아요. 그렇다고 한다면은 지금 그 인권이라고 하는 것을 저는 우리 중동에까지 가져가야 된다고 봐요. 뭐 그냥 동등하게 뭐 같은 조건으로 봤을 때 우리가 북한 주민의 인권에 대해서 안타까워하고 있는데 지금 북한의 상황과 가자 지구에 있는 팔레스타인 사람들의 생, 상황을 비교해 봤을 때
음, 더 힘들겠죠?
더 어려울 상황일 수도 있다고 보는 거예요.
음,
그럼 우리가 북한 주민들의 인권을 걱정하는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더 어려울 수 있는 그 팔레스타인 사람들에 대한 마음도 우리가 가져야 된다.
음, 이스라엘 사람들에 대해서도.
이스라엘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가져야 되고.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이 평화에 대한 그 노력이 우리 한반도에서만 평화로우면 된다라고 생각하지 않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러한 극심한 분쟁 지역에 있어서 또, 또 하나의 분쟁 지역인 우리 나라 사람들도 그런 분쟁 지역의 사람들을 걱정해주고 함께 연대해야 되는 부분들이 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예.
음, 그렇군요. 아, 그러면 이제 그 북토크 내용을 마무리를 하면서
정치 지도자들이 모여가지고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어요.
네.
특히 인질이 많이 또 잡혀간, 뭐 스무 명 이상 잡혀간 그런 국가 같은 경우에 뭐 태국도 있고, 지금 어떤 한 나라만의 고민이 아니고 중동에만의 고민이 아니거든요.
음, 네. 음,
왜냐하면 그, 그 침공을 당한 그 이스라엘 그 지역에 그 이주민 노동자로 태국 사람들이 많이 가 있었다가 이번에 인질로 많이 또 잡혀간 거예요.
음, 네네네.
그러니까 그 인질의 국적이 한 스무 개, 삼십 개 국가 이상 됩니다.
또 있는 어,
그렇죠. 미국 사람들도 많이 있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전 세계 고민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 특히 또 이거는 국가 지도자만의 고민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이 분쟁의 문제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함께 겹쳐 있기 때문에 사실 많은 어떤 분야에서 또 이와 관련된 부분들에 있어서의 고민을 함께 해야 된다고 봐요.
아, 정치인 네, 그렇죠.
그리고 국제적인 그런 엔지오, 어, 그리고 유엔 산하의 또 여러 가지 관련된 그러한 기구들 다 함께 이 부분들에 있어서 이게 얼마큼 되겠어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 문제를 어떻게든 일 퍼센트, 이 퍼센트라도 헤쳐나간다라고 하는 입장에서 우리가 함께 뜻을 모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그러다 보면은 그 모였을 때 우리가 그래도 생각하지 못했던 새로운 방법이 나올 수 있고, 그것이 국가와 어떤 뭐 엔지오, 또 다양한 또 다국적 기업이나 다국적 그 엔지오들이 함께 다 함께 모여가지고 그런 뜻을 만든다고 한다면은 분명히 저는 길이 보일 거라고 봅니다.
음, 음, 다국적 엔지오라고 하면 민간 단체의 어, 그런 영향도 필, 필요하다는 거네요.
네. 어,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음,
예루살렘에 모여가지고 그냥 또 통곡의 벽에 유대교인들만이 통곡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수만의 또 수천의 사람들이 지금 죽어가고 있잖아요.
음, 네.
그 마음이 함께 모일 수 있는 그런 통곡이 있다고 한다면은 어쩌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빠른 평화가 예, 올 수 있지 않을까 예, 생각합니다.
네네네. 네.
현재는 어, 수많은 사람들의 아픔이 지금 이 이스라엘 지역에 또 팔레스타인뿐만 아니라 여러 국가의 사람들이 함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들을 함께 고민해봐야 한다고 봅니다.
음. 네.
예.
음.
예, 이스라엘을 갈 수는 없지만은 그런 관련된 엔지오 활동 같은 부분들이 있으면은 저도 좀 멀리서나마 뭐 후원을 좀 더 한다던가 또 힘을 모으는 그런 또 기도를 한다던가 예, 그런 부분들을 제가 할 수 있는 범위에서 하고 또 관심을 잃지 않는 거, 계속 관심을 갖고 보, 보는 것도 아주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네. 음. 네. 네. 음. 네. 네. 감사합니다.
네.